반갑습니다. 오늘은 2023년 11월 15일 수요일, 현재 시간이 현지 시간으로 11시 12분 오전, 오늘 나트랑, 베트남 나트랑 세 번째 일정입니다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베트남 나트랑의 롱선사, 여기서 롱이 용을 이야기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 롱선사, 여기 작은 언덕에 정상에 지금 부처님 와불이 이 콘크리트로 이렇게 조성되어 있고, 여기 와불이 있고, 이게 24m인가 뭐 이렇게 높이가 된다 하고, 그리고 여기서 이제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은 여기 와불 좌대 아래에 이렇게 스님 흉상들이 있는데, 지금 여 보고 정면에 있는 이분이 틱광덕 스님이라고 베트남에서 불교계의 아주 큰 스님으로서 자신의 몸을 소신공양해서 중생들을 구제하고자 하는 아주 역사적인 인물이고 그런 분들이고, 여기 지금 스님 불상이 있고 주위에 이게 화염의 표시가 되어 있는 게 이렇게 불에 이제 몸을 살아서 이렇게 중생들을 구조한 그런 스님들로 이렇게 되어 있다고 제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 한 바퀴 한번 앉아서 계시는 부처님이 좌불이라고 하고, 그리고 여기 지금 스님의 얼굴을 자세히 보시면 여자 부처님 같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, 이 부분은 남방불교의 특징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 그 당시에 베트남은 모계 사회라서 이렇게 여자 중심의 형상으로 이렇게 부처님을 표현해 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게 지금 여기 앉아 있는 좌대 아래에 이렇게 소신공양하신 스님들이 많습니다. 이렇게 돌아가면서 스님들이 굉장합니다. 이 베트남에도 이런 또 우리 남방불교 스님들의 이런 중생구제에 참 좋은 본보기가 이렇게 이제 좌대 아래에 법당 형태로 이 뒷모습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, 소신공양하신 스님들이 이렇게 여러 분 계십니다. 이렇게 밑에 이렇게 모셔져 있는 거 보니까 그리고 여기 롱선사가 이제 요 나트랑 시내 중심지에 이렇게 보시면 제가 한 바퀴 쭉 보여드리겠습니다. 경치를. 요 작은 언덕 위에 이렇게 시내 가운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사방에 시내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, 이제 밖으로 제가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이렇게 시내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오늘 롱선사, 오늘 세 번째 일정 롱선사 방문에 이렇게 이제 비가 지금 베트남에는 우기 이제 끝부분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비가 오락가락 하는 날씨입니다. 그래서 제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<laughs> 비옷을, 일회용 비옷을 입고 이렇게 이 롱선사 지금 보고 그래서 와불 또 구경하고 이렇게 법당까지 가서 참배하고 그렇게 오늘 롱선사 관광을 합니다. 또 다음 관광지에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